지금까지 이런 심방은 없었다. 예수마을교회 중고등부 대심방 프로젝트 곰퀴즈 온 더 블럭.
블럭.
자, 우리 오늘은 소중한 두 번째 게스트 사성경 양을 모십니다. 우! 자, 우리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합니다.
저는 사성경이고요. 보학중학교를 다니고 있는 열여섯 살, 교회에서는 찬양팀을 섬기고 있습니다.
찬양팀에서 뭐하고 있죠?
싱어로 섬기고 있습니다.
예쁜 목소리로 섬기고 <laughs> 있습니다.
요새 이- 일렉 기타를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 어떻게 하다가 배우게 됐는지 또 일렉 기타, 기타의 매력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.
아, 아, 일렉 기타를 배우게 된 거는 주바락이라는 <laughs> 캠프를 갔을 때 그게 너무 멋져 보여서 사실 이천이십 년도에 일렉을 배우려고 했는데 코로나가 터져서 올해부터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.
음.
일렉 기타의 매력은 소리죠. 그 앰프에서 나오는 날 앙칼진 소리.
그쵸, 풍성한
어,
네.
사운드. 혹시 어디 고등학교에 가고 싶은지 아니면 또 뭐 하고 싶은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고등학교는 알아서 순리대로 흘러가리라 믿고 있고요. 하고 싶은 거는 언젠간 나타날 거라 <laughs> 찾고 있습니다.
어, 네,
어.
<laughs>
좋습니다. 네.
요즘에 공부하랴 또 여러 가지 고민도 많을 텐데 스트레스가 많을 것 같은데 스트레스 푸는 방법.
음악을 되게 좋아해요. 그 옛날부터 되게 좋아했었는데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혼자 눈을 감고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들어서 약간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.
요새 그럼 어떤 음악을 듣고 있나요?
요즘에는 팝송을 많이 듣고 있는 것 같아요.
팝송.
팝송. 어떻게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어요? 좋아하는 팝송 하나?
루카스 그램의 Seven Years라는 곡이 있는데요. 저희 나라 음악은 사랑과 관련된 주제밖에 없는데 그건 이제 한 사람의 일생 같은 그런 가사여서 되게 가사도 보면 되게 좋더라고요.
음.
자, 우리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 성경 퀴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!
우! 곰 퀴즈.
예. <laughs> 예.
예, 좋습니다. 초대교회에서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기를 시작하면서 믿는 사람들이 한 가족처럼 지냈는데 어떻게 지내는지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
어, 같이 떡을 떼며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을 팔아 필요에 따라 나누었습니다.
정확하게 맞췄습니다. <laughs> 와, 우리 성경 퀴즈를 마친 우리 성경이한테 바로 문화상품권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우! 자, 보여주세요.
와!
이렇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예. 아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아, 좋습니다.
교회에 바라는 점이 있다라면 무언지.
앞으로 신앙생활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어, 다짐?
교회에 대한 바람은 저는 잘 모르겠고요. 신앙 다짐은 조금 더 이제 교회에 성실하게 임할 수 있는 제가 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성경이가 진짜 열심히 신앙생활 하잖아요. 별빛 예배도 섬기고 찬양팀 싱어로 섬기면서 아침 일찍 봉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어, 교회에 대해서 바라는 점 그런 건 없어요?
사실 지금 저는 굉장히 이 생활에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왜냐면 제가 일 학년 때는 여, 일곱 시 반까지 교회를 맨날 갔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.
사실 이 말 듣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이 말 들으려고 한 번 더 질문했어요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기도 제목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
음, 사실 기도 제목은 항상 똑같은데 인간관계가 잘 안 풀려서 그것만 좀, 그거랑 학업이 좀 위태위태해서 그것도 이제 제 조금 안정이 됐으면, 마지막으로는 이제 장래가 약간 불투명해요.
음,
뭔가 할 것 같긴 한데 뭘 할지 아직 진짜 모르겠어서 그거를 조금 빨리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
음,
제가 함께 기도하고 우리 오늘 곰퀴즈 온더 블럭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주님의 딸 성경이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우리 성경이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. 학업의 문제도 있고요. 인간관계의 문제도 있고요. 또한 장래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. 이것들이 전부 주님 안에서 풀릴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성경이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이 늘 충만히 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성경이가 어딜 가든지 주님만 믿기를 원합니다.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과 용기로 하루하루를 능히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성경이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기쁘게 거하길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지금까지 곰퀴즈 온더 블럭이었습니다. 다음에도 값진 만남으로 여러분의 집 앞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곰퀴즈 온더 블럭!